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전국 중소상공인협회 회장 조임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경인데 대프리카라는 예명에 걸맞게 지금 실내온도가 삼십육, 칠 도를 오르내리고 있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가만히 앉아 계셔도 땀이 줄줄 흐를 정도로 열 받으실 것 같아서 이열치열의 피서를 좀 시켜드릴까 하고 어, 오늘은 열받는 화제 하나를 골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야 된다라는 화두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사건은 엊그제 민주당을 위시한 전 야당이 합세하여 국힘당이 퇴장을 한 가운데 일명 노란봉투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아시다시피 노란봉투법의 정식 명칭은 노동조합과 노동관계 조정법 개정안인데요. 이 개정안은 파업 노동자들의 불법 행위에 대하여 기업들이 손해배상 청구를 사실상 하지 못하게 하고 하도급 노동자가 원청기업에 더 많은 권리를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악법입니다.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이지만 법은 상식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법을 제정할 때에는 상식에 합당한 범위 안에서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현실에 대입시켜 보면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곳으로 가려는 근로자를 어, 기업이 강제로 잡아둘 수 없듯이 노동자들도 자기가 근무하는 회사의 처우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일하기가 싫으면 회사를 그만두고 나가면 되는 것이지, 파업을 벌려서 일하고 싶어하는 다른 노동자와 회사와 나라에 막대한 손실을 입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행법상 적법한 범위 내에서 협상과 파업을 하는 길이 얼마든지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법적으로까지 파업을 벌려서 회사와 국가와 사회에 입힌 엄청난 손실도 청구하지 못하게 하는 법을 만든다는 것은 일반 통념을 너무나 일탈하는 형평의 원칙에 어긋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번에 야당들이 통과시킨 노란봉투법은 노조나 노동자들이 불법 파업을 벌려서 기업을 완전히 파괴해버리라는 말과 꼭 같은 말이 되는 것이며, 나라를 망하게 만들어버리라는 말과 꼭 같은 말이 되는 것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는 있지만 무한정 거부권을 행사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노조는 세계에서 최고 강성노조에 속하는 조직들이며 북한의 지령을 받는 간첩들도 상당수 침투해 있다고 언론들은 전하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산업평화는 아주 사라지고 대한민국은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 같은 망국으로 치닫게 될 것이면 명백하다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기업들은 국민들에게 일자리를 창출 제공할 뿐만 아니라 종업원들에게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월급은 말할 것도 없고 보너스와 성과급 외에도 법인세, 부가세, 소득세, 주민세와 국민연금, 의료보험료, 산재보험료, 예비군 부담뿐만 아니라 각종 간접세와 상속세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여러가지 희생과 기여로 나라를 부국강병하게 만드는 황금의 알을 낳는 거이며, 비록 등기는 개인이나 법인들의 소유로 되어 있지만 아무리 자기 것이라 할지라도 누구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재산을 불살라 버리거나 파괴 버리거나 외국에 갖다 줘 버리거나 바다에 던져 버릴 수도 없으며, 삶을 마치고 죽는다 하더라도 이 나라 이 땅에 그 재산을 그대로 두고 가는 것이지 하늘나라로 가지고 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질적으로는 나라의 것이며 국민 전체의 것이며 국가의 소중한 보배이며, 보배이며 참으로 중하디 중한 자산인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세계는 수많은 나라들이 노동자들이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어서 일을 못하고 끼니를 걱정하고 있는 나라들이 부지기수로 많음을 감안할 때 기업들이 다소 불합리한 점이 있다 하더라도 근로자들이 이해와 관심을 가지고 지원 육성을 하면서 개선하고 보완하여 가면서 그 열매를 얻어가도록 해야 될 것임에도 지금 야당이 법을 재개정하는 행태는 상식이고 도덕이고 국익 등은 깡그리 무시하고 나라를 망치는 법들을 마구 쏟아내고 있는데, 어, 예컨대 중대재해처벌법이나 노란봉투법 같은 법을 제정하는 것은 국가를 유지하는 데 가장 소중한 기업들을 그냥 닭 모가지 비틀듯 아주 숨통을 끊어주는 것과 같은 악법들인 것입니다. 이처럼 야당들이 청산가리보다 더 악독한 법을 마구 쏟아내는 폭거는 반국가적인 행위이고 이적 행위이며 권력 남용이며 별설로 표현할 수 없는 악질적 망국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야당 국회의원들의 이 같은 망국적 행위를 우려한 우리나라 법조인들의 최대 모임단체인 사단법인 대한민국 헌정회가 지난 칠월 팔일 민주당 국회의원 백칠십 명 전원을 국기문란죄와 직권남용죄로 형사고발을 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상 국회의원 백칠십 명을 국기문란죄와 직권남용죄로 고발한 사건은 이번이 처음 있는 사상 초유의 일로서 성명을 발표한 이희규 위원장은 야당이 이와 같은 권력 남용과 국기문란 행위를 계속한다면 사일구나 오일육과 같은 헌정 준당 사태가 반드시 필연적으로 올 것이라고 엄중 경고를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들은 헌정회로부터 그처럼 엄중 경고를 받고도 한 달도 채 안 된 지난 팔월 육일 노란봉투법을 통과시킴으로써 우국 충정에 넘치는 국가 원로들의 간곡한 호소조차 깡그리 무시하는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식, 내일을 생각하지 않는 막가파식 행위이지 더불어 사는 민주국가의 같은 동포라고는 도저히 말할 수 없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분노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항은 야당 위와 같은 국기문란 행위를 헌정위원회가 고발하기 전에 행정안전부와 검경과 국힘당이 먼저 고발하고 척결을 해야 될 사안임에도 이, 지금 이 순간까지 야당의 폭거를 종식시키기 위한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는 행안부와 검경과 국힘당의 직무유기는 용서받지 못할 무사안일 복지부동 행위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국민 대중들도 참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헌정회처럼 범법 행위자들은 물론 직무유기자들 역시 과감히 척결하여 누천년 만에 천신만고하여 이룩한 위대한 우리 대한민국의 번영을 계속 굳건히 지켜나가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으로 이어지는 기간 동안 잿더미에서 육 내지 팔 퍼센트대의 고도 성장의 기틀을 마련하고 기적을 일으켜 수십 년 동안 지속시킨 청사의 길이 빛나는 경제 기조를 물려받아 불과 몇 년 만에 영 퍼센트의 저성장국으로 전락시킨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등의 민주파리 후예들이 이제 남은 것을 마지막으로 말아먹으려고 단말마적으로 만든 음, 노란봉투법의 불법적 행위를 척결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황이 이처럼 심각함에도 더 이상 참고 있는 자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고 분노할 때는 분노할 줄도 알아야 되는 것이며, 나라를 망치는 암적인 존재들을 척결하기 위해서는 민주파리들이 그토록 외치던 국민 저항권도 함께 행사하며 분연히 일어서서 동참해 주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암튼 여러분들께서 잠시나마 더위를 좀 잊으시기를 바라면서 저희 알리보 티비를 좀 사랑해 주시는 뜻에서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이웃들에게 좀 퍼날라도 주시고 키워주시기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큰 축복 가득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